내년 사월 십삼일 실시하는 제이십 대 국회의원 선거의 예비 후보자 등록이 오늘부터 시작됐습니다.
첫날 일곱 명이 등록을 마친 가운데 제주지역 정가도 서서히 총선 정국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김찬년 기자입니다.
예비후보자 등록이 시작된 제주도 선거관리위원회. 등록 첫날 제주시 갑선거구에 세 명과 을에 두 명, 서귀포시 선거구 두 명 등 모두 일곱 명이 등록을 마쳤습니다. 예비후보자가 되면 선거사무소를 설치하고 문자메시지나 이메일로 지지를 호소하는 등 제한적인 범위에서 선거운동이 가능합니다. 제주는 내년 총선에서도 선거구가 바뀌진 않지만 국회에서 선거구 획정 논의가 지연되면서 예비후보자들의 선거운동에는 차질이 예상됩니다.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선거구 획정이 안 되면 일월 일일부터는 이제 기존 그 예비후보자의 선거운동이 전면 이제 금지가 되고 그 후원금을 받은 부분도 이제 반환을 해야 되는 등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내년 총선 출마 예상자는 모두 이십여 명. 제주시 갑선거구에는 새누리당 다섯 명과 새정치민주연합 두 명, 무소속 한 명으로 치열한 경쟁이 예상됩니다. 제주시 을선거구에는 새누리당 여섯 명과 새정치민주연합 두 명이 후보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김재윤 의원이 의원직을 잃어 무주공산이 된 서귀포시 선거구에는 모두 여섯 명의 후보자가 출마 의사를 밝혔습니다. 내년 총선에서는 현역 의원 두 명의 사선 달성과 새누리당이나 정치 신인들의 여의도 입성 여부가 큰 관심사입니다. 또 안철수 의원의 탈당에 따른 향후 정계 개편도 큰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찬년입니다.